오남역 초역세권, 왕숙신도시와 진접지구 인프라를 누리는 랜드마크 프리미엄, 푸른 숲이 함께하는 자연 친화적인 위치에 상업, 의료, 문화시설과 우수한 교육 환경까지 아파트가 갖추어야 할 모든 것을 갖춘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 왕숙신도시 진접지구 최초의 랜드마크 프리미엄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 경기도 남양주시 양지 팔 지구에 랜드마크급으로 건설되는 왕숙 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가 더 좋은 이유는 지티엑스비 지하철 구 호선 연장, 왕숙신도시 진접지구 대규모 개발에 직접 수혜를 받는 중심 생활권, 서울 강남권 삼십 분대 진입, 산업, 주거, 교통, 삼각축의 배후 프리미엄을 담은 왕숙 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입니다. 메르디앙이라는 이름 속에는 특별한 배려가 가득합니다. 절정이라는 뜻의 프랑스어 메르디앙은 아파트의 예술과 미학의 의미를 표현한 월드 건설산업의 고품격 아파트 브랜드입니다. 한 차원 높은 공간 설계, 곡선으로 공간 활용성과 미관을 높인 인테리어와 최고급 마감재까지 차원이 다른 프리미엄 아파트를 완성합니다. 광역 입지 자체로 프리미엄이 되는 아파트, 왕숙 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 지티엑스비 구 호선 오남역으로 더 가까워진 서울과 강남. 단지에서 일 킬로미터 이내에 연결되는 교육시설, 마트, 극장 등 풍성한 상업시설과 의료, 문화, 행정시설까지의 생활 인프라. 쾌적한 숲과 수변 공간이 함께하는 자연 친화적인 주거 환경까지 생활 편의시설 모든 것을 갖춘 입지입니다. 오남역 초역세권과 신도시 인프라를 동시에 누리는 왕숙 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는 경기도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 삼백삼십오 번지에 칠 개동 칠백팔십삼 세대 규모의 랜드마크급 아파트로 건설됩니다. 고품격 메르디앙에 퍼스트의 프리미엄을 더한 최신 설계와 첨단 시스템 도입, 지상에 차가 없는 공원 같은 아파트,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편리한 주차장까지 최고의 아파트로 건설됩니다. 서울, 강남, 수도권, 왕숙 신도시, 진접지구가 빠르게 연결되는 쾌속 교통망. 단지 앞에 펼쳐진 푸른 숲세권과 인근 오남 호수공원. 도보와 차량 오 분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초중고. 단지 일 킬로미터 내에서 풍성한 생활